안녕하세요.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에이치엘비하고 그 다음에 오늘 시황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HLB 차트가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사이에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횡보 구간은 그야말로 개미털기 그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난 오월 달에 에프디에이 심사 여부를 결정할 때 그때 차트보다 지금이 더 안정적입니다. 그때 같은 경우는 이 주가가 급등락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래서 어, 시장의 어떤 불안정, 그리고 이제 약 개미들의 어떤 그 불안한 심리를 그대로 반영하는 그러한 흐름이 주가에 조금이나마 있었단 말이에요, 차트에. 근데 지금은 팔만 원, 구만 원대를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개인들도 그렇고 큰손들도 그렇고 외국인 뭐 상방세력 롱으로 길게 보는 외국인들도 어 굉장히 지금은 어 승인의 무게감을 크게 두고 있다. 그래서 차트가 더 좋아요, 그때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가지고 계신 물량을 예, 잘 보유하셨다가 승인이 언제든지 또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급등 레이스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주가가 이제 횡보하면은 개인들의 물량이 조금은 나와요. 조금씩 조금씩 나온다. 강성주주 외에는 이게 물량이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횡보를 해버리면은 이게 기다리기가 힘들어하는 그런 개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물량들이 좀 나온다. 그래서 개미 털기의 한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횡보시키는 거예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횡보시키는 거. 그럼 개인들이 견디기가 힘들거든요. 아니면은 주가를 막 급락을 시켜가지고 어, 개인들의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으면은 개미털기 하면서 물량이 많이 나와요. 예를 들자면은 이제 두 가지 예를 들자면은 작년 십이월 달 급등 나오기 전에 시월, 팔월, 구월, 시월 막 이런 때 십일월까지 삼만 원, 사만 원 굉장히 주가가 횡보할 때 그때 어떻습니까? 그때 차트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횡보가 막 이렇게 나오니까 바닥에서 삼만 원, 사만 원에서 이때 개인들이 많이 털렸죠. 이때 여기서 개인들이 많이 털렸습니다. 왜? 지루하거든요. 안 올라가니까 더 이상 못 버티는 거예요. 멘탈이, 멘탈이. 그러니까 이 종목 팔아서 뭐 이차전지 막 급등할 때 나중에 추격 매수해가지고 그때 다 손실 보고, 에이치엘비는 파니까 막 급등이 나왔죠. 개미털기 해가지고 개인들이 파니까 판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수익 내지 못하고 오히려 이제 나중에 또 추격 매수하는 그러한 이제 어 손실이 오히려 더 늘어나는 그러한 이제 매매 패턴을 보이는데, 그래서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거 지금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 바닥이다. 바닥에서 계속 횡보시키잖아요. 그러면은 이 개미 털기가 진행이 되면서 개인들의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횡보를 하면서 첫 번째가 이제 횡보를 시키면 개미 털기 하면서 물량이 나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가가 십만 원 하다가 갑자기 막 하한가 두 방 나오면서 이렇게 주가를 빼버리면은 주식을 이렇게 급락을 시키면 이런 데서 또 개미 털기 해가지고 개인들의 물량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개미 털기 하는 방법은 딱 두 가지가 있다. 첫째는 그냥 횡보, 지금처럼 그냥 횡보시키는 거. 그리고 주가를 급락을 시키면은 또 이런 데서 개미가 털린단 말이에요. 물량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개미 털기의 일 번 구간이다. 일 번이다. 횡보시키는 거. 횡보시켜서 개미를, 에, 개미들의 물량이 그 시장에 출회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이제 패턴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HLB 좀 다시 한번 더 보고요. 먼저 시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일단은 두 가지 이슈가 있어요. 아, 지수가 오늘 좀 하락을 했는데, 지수가 하락을 한 요인에는 어, 중동 리스크가 부각이 되면서 이란이 이스라엘에 뭐 백팔십여 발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중동 리스크가 확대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예, 전망이 나오면서 간밤에 미 나스닥 지수가 하락을 하고 그다음에 국내 지수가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다만 또 호재가 있어요. 호재는 이제 금투세를 유예 가능성도 있지만은 이제 폐지까지 또 가닥이 잡아갖고 있다. 그런 이제 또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일날, 금요일 날이죠. 사일날 민주당 의총에서 최종 결론이 나오는데 유예가 또 폐지까지도 될 수 있지 않겠느냐, 뭐 그런 이제 에, 서, 뉴스가 나와서 이게 또 호재가 되겠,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만약에 금투세가 유예를 떠나서 폐지까지 가면은 주가는 또 지수는 또 강하게 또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악재가 있는데 중동 리스크, 중동 리스크입니다. 지금 중동 리스크, 중동 전쟁 확전 가능성. 두 번째는 호재, 그죠? 금투세, 금투세 유예 또는 폐지 사일날 나온다. 최종 민주당 의총에서 결정이 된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 그러면 어쨌든 중동 리스크보다도 금투세가 더 중요합니다. 국내 증시는. 그렇기 때문에 금투세가 유예 또는 폐지가 확정이 딱 돼버리면은 지수는 또 딱 강하게 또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HLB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이치엘비를 보시면은 그래서, 그래서 금투세가 폐지되면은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좀 수혜를 볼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래서 지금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쉬어가고 있는데, 예, 제약 바이오 종목들로 매수세가 강하게 또 유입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뭐 셀트리온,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좀 쉬어가고 있죠. 알테오젠 좀 쉬어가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 유한양행 이런 쪽으로 다시 매수세가 강하게 또 유입될 수 있어요. 금투세가 유예나 폐지가 확정이 딱 되면은 다음 주에 또, 어, 또 시세가 좀 터지면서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이 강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HLB 볼게요. 오늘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기관들이 삼만 사천 주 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들이 육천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관 외인들 최근에 크게 움직임이 둔화되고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어, 공매들도 공매들은 지금 한 삼백삼십만 주 정도 잔고가 쌓였는데 어, 중요한 거는 상방 세력들이 물량이 더 많아요, 여러분들. 공매도 하방 세력 포지션보다 상방 세력들이 훨씬 더 물량이 많다. 외국인 지분이 이십일 점 사 퍼센트면은 이천팔백만 주 정도 되죠. 엄청난 물량입니다. 엄청난 물량이다. 그래서 외국인, 이 롱으로 길게 보는 외국인들이 훨씬 많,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간암 신약이 승인된다 쪽으로 지금 배팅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음, 차트를 보시면은 이게 지금 횡보 차트입니다. 횡보 차트. 횡보, 횡보를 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개인들의 물량을 쥐어짜 가지고 막, 어, 개미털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여기 때 작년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일월 달 이때 똑같아요. 이때 어땠습니까? 이때 막 쥐어짰죠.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니까 십이월 달부터 주가 급등 레이스, 레이스가 나와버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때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한테? 비중 오십 퍼센트 또는 백 퍼센트까지 몰빵해도 된다. 이 종목 크게 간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몰빵 하셔도 된다. 비중. 그리고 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막 가져가라. 계속해서 얘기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급등했죠. 지금 구간에서도 어차피 횡보 구간이다. 이때하고 비슷해요. 차트가 이때하고 비슷하다. 횡보 구간이다. 그러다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급등 레이스가 나오겠죠. 여기 십삼만 원 강력하게 돌파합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간암 신약 출시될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아요. 시월, 빠르면 시월 달, 늦어도 십일월 달 제가 보기에는 승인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년으로 클래스 나와가지고 내년으로 넘어갈 확률보다는 이게 시월, 십일월에 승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승인되면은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뭐 얼마까지 갈지 모릅니다. 이거. 제가 보기에는 이거 여기 십삼만 원 돌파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승인 나와, 승인 기대감으로 가든 승인으로 나와서 상승이 나오든 이거 십삼만 원 돌파합니다.
이번 달 시월 이십일 날 있죠? 이 클래스 원 딱 발표되는 순간부터 날아갈 수도 있어요. 만약에 시월 이전에 시월, 시월 이십일이죠. 어, 회사 스케줄대로 보면은 시월 이십일 일에 클래스, 클래스 원이냐 또는 뭐 클래스 투냐를 결정하잖아요. 근데 시월 이십일 이전에 이 클래스 원으로 딱 결정이 되는 순간 주가는 날아가기 시작할 가능성이 커요. 왜? 시월 이십일부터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가잖아요. 날아간다니까요. 날아가면 이거 제가 일 차 피크 가격대에 거기서 매도, 매도를 할 겁니다. 문자 리딩 받으시는 분한테 일 차 피크 가격대 제가 말씀 다 드렸고, 그때 거래량이 삼천만 주, 삼천만 주 이상 고점에서 급등 딱 나와가지고 어, 터지면은 그때 매도를 할 예정이다, 여러분들. 그때 이제 그룹주들 제약, 바이오, 생명과학, 뭐 테라피틱스, 어, 그 다음에 바이오스텝 뭐 이런 종목들 그룹주들 싹 다 그때 고점에 다 정리할 겁니다. 정리할 겁니다. 그때 이제 비중 확 줄이고 정리할 거니까 네, 리딩대로 하시고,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멘탈 관리 잘 하시고 물량, 물량 간수 잘 하세요. 작년 여기 구월, 시월 달하고 지금 매우 흡사해요. 개미털기입니다. 개미털기. 지금 개미털기 오지게 진행되고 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멘탈 관리 잘 하시고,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처로 문자 리딩 신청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 구간이고, 이럴 때 물량 털려서 여러분들 다른 종목에 또 가면은 또 주가 급등 나온다니까요. 여러분들이 팔면 또 주가 급등 나와요. 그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작년에도 그랬잖아요. 여기서 제 문자 리딩 받으시는 분들은 여기서 비중 오십 퍼센트, 뭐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 다 해가지고 계속 대부분 다 들고 왔어요. 근데 소수 뭐 이렇게 파신 분도 계시는데, 에, 그러니까 이때도 개미털기가 진행했다면 지금도 개미털기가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개미털기 여러분들 물량 털리지 마시고, 물량 털리면 이게 십삼만 원 돌파해버린다니까요. 이 종목은 대박 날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물량 간수 잘 하시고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느닷없이 간암 신약 에프디에이 승인이 공식적으로 딱 떠버릴 수 있어요. 떠버리면은 뭐 그냥 레이스 나오는 거 잡지도 못해요. 그때는. 잡지도 못합니다. 어느 순간 어? 에프디에이 승인 딱 공식적으로 떠버리면 잡지도 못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샀다 팔았다 하지 마세요. 그냥 들고 가시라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차트가 이게 보면은 보시면은 여기, 여기 이때 차트보다 지금 차트가 더 안정적입니다. 훨씬 더 좋습니다. 지금 이때 차트. 이때는 오월달 때 승인 여부 결정될 때는 어쨌든 주가가 막 등락을 막 거듭, 거듭했잖아요. 불안한, 약간은 불안전한 흐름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주가 탕탕하게 그냥 팔만 원, 팔만 오천 원, 팔만 구천 원, 뭐 구만 원 왔다 갔다 그냥 하면서 그야말로 이때하고 비슷하잖아요. 안정적이다. 바닥에서 이때 작년에 구월, 시월, 십일월 이때 에, 횡보했던 때하고 지금 비슷해요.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이때보다 안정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승인 딱 어, 기대감으로 급등이 나오겠죠. 그죠? 급등이 나옵니다. 조만간 여러분들 지금 물량 감수 잘 하시고 여러분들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처 문자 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금요일에 뵙겠습니다.